<laughs> 저는 <clears throat> 근래에 올해 하나님의 징계로 왔는지 축복으로 왔는지 제가 그 7시간 수술을 일주일 안에 3번 했습니다. 세브란스에서. 그러다가 그 과정 중에 제가 죽었습니다. 저는 16살 때에 처음 그 <clears throat> 성령 세례를 받고 그때 깜빡 하늘나라에 제가 입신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성 프란시스의 경지에 거기를 제가 가봤는데 그 후로는 목사가 된 뒤로 부흥회를 하면서 제가 이 집회를 인도하면 많은 성도들이 입신이 들어가요. 특별히 뭐 금란교회 같은 데 집회할 때는 많은 사람들이 입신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저는 입신이 안 되더라고요, 저는. <laughs> 그 하루는 저녁에 설교하러 나갈 때 <clears throat> 주님, 오늘 저녁에 성도들 입신할 때 나도 옆에 가서 같이 기도할 테니까 저도 하늘나라 좀 불러주세요. 그래서 막 설교해놓고 통성기도 시키면 입신 들어가면 내 그 옆에 앉아가지고 주님 지금 불러주세요, 지금 불러주세요. 아무리 해도 입신이 안 되다가 이번에 제가 그 수술하는 과정 속에서 딱 입신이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기상천외한 것을 보게 되었는데 저는 그 주님의 의도에 대해서 많이 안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입신을 딱 해보니까 내용이 이런 것이었습니다. 이 복음이 처음으로 이제 만들어진 곳은 중앙아시아, 요즘 말하면 이란, 이라크 지역이죠. 성경적 표현은 메소포타미아 또 <clears throat> 갈대아우르로 표현되는 거기서 아브라함이 복음이 이제 거기서 되었고, 노아 홍수 전에는 역사적 증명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노아 홍수 후에는 얼마든지 역사적 증명이 가능합니다. 그러다가 아브라함에 의해서 가나안 땅으로 복음이 이동이 됐죠. 그래서 예수님이 결국 이스라엘 사람 유다 백성으로 주님이 오시게 되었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그 복음이 완성된 것은 사도 바울에 의해서 완성이 된 겁니다. 근데 바울에 의해서 완성된 이 복음이 드디어 대륙을 이동을 하는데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clears throat> 로마로 가려고 할 때에 바울이 로마를 가면 로마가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사단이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을 지중해 바다에다가 수장을 시키려고 유라굴로 광풍이 와서 때렸으나 결국 사도 바울은 죽지 않고 로마를 가게 되었고, 바울이 로마를 감으로 말미암아 거대한 그 로마가 바울 서신 13권 앞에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로마가 기독교 나라가 된 거죠. 이 복음이 다시 거꾸로 돌아와서 <clears throat> 아프리카 쪽으로 내려가서 초대 교부 시대의 그 교부인 이레니우스, 그 다음에 오리겐, <clears throat> 그리고 터툴리안, 이런 사람들의 종족을 연구해 보니까 아시아 사람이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아프리카 사람들이더라고요. 북아프리카. 그래서 아프리카가 복음을 주도했던 시대가 짧았지만 있었다는 것을 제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프리카로 내려가서 한 바퀴 돌고, 저 남미는 그때는 우리 개신교 없는 시대니까 <clears throat> 스페인 사람들이 함대를 딱 대놓고 Spanish 안 쓰면 다 죽여, 예수 안 믿으면 다 죽여 하니까 남미는 다 캐도릭 나라, 복음의 나라가 됐다고 봐야죠, 그 당시에는. <clears throat> 그리고 뭐 포르투갈, 그 다음에 또 뭐 프랑스, 이렇게 해서 세계 한 바퀴 돌았고, 아시다시피 공산주의 사회가 되어 있는 러시아까지도 러시아 정교회라고 하는 기독교 나라가 된 거죠. 그렇다면 전 세계에 미국은 뭐 청교도가 세운 나라니까 당연히 기독교 나라고, 전 세계의 기독교 나라가 한 바퀴 다 돌았는데 중국을 중심한 요 중화권, 중화권이라고 하면 중국과 국경이 붙은 나라, 그리고 추석과 구정을 공유하는 나라, 그리고 중국의 한문을 공유한 나라니까 일본 같은 나라도 일본 글이 그게 한문으로 이렇게 띄어서 나온 나라니까 다 중화권이라고 봐야죠. 한국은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그러다가 하나님이 요 중화권 하나 요것은 사탄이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거는 내 거야. 절대로 비켜주지 않을 거야. 하나님께 뺏길 수 없어. 이 사탄이가 중국을 중심한 중화권을 틀어쥐고 있는데, 여기에 우리 하나님이 아시아 최고의 중국의 나라인 중화권의 복음을 강타하기 위하여 시작한 첫 시작이 이승만 대통령을 통하여 대한민국을 세웠다는 사실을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 영광의 박수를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을 통하여 세운 이 대한민국은 단순히 정치적 행위가 아니라 이것은 선교적 관점에서 하나님이 세우셨고, 앞으로 이 복음이 북한으로 밀고 들어가서 중국의 동북 삼성을 분명히 복음으로 점령할 날이 올 것을 저는 이번에 입신을 통하여 자세히 보게 된 겁니다.
그리고 북경으로 내려가서 상해를 들어서 광동어권을 지나서 티베트 산맥을 넘어서 인도를 지나 Back to the 예루살렘으로 가는 이 복음의 길을 이번에 제가 죽었다가 입신해서 주님이 자세히 가르쳐 준 걸 제가 보게 됐습니다. 그러므로 이 아시아권에서 1200만 성도가 일어나고 인구의 4분의 1이 기독교 나라가 된 유일한 이 대한민국은 정치적으로 세워진 나라가 아니라 주님이 복음 때문에 세워진 나라라는 것을 나는 이번에 이해하게 된 겁니다. 주님이 보여준 것을 내가 여러분에게 돈 안 받고 공짜로 가르쳐 준 겁니다. <laughs> 그래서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특별히 세워진 하나님의 이것은 나라로 세워졌기 때문에 이 나라를 세울 때 이승만 대통령이 교회를 중심으로 세운 겁니다. 교회. 첫 번째 중심된 교회가 정동교회, 감리교회죠. 저기 저 광화문에 있는 정동교회가 사실은 이 대한민국을 세우는데 중심에 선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락교회로 촛대가 넘어왔죠. 영락교회는 박정희 대통령을 함께 이게 일반은총적인 고레스와 또 기름 부음 받은 주의 종, 이 두 기둥을 통하여 대한민국을 이끌어왔는데, 그리고 이제 이것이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님으로 넘어갔습니다. 대한민국을 나가는 것이. 그리고 이제 조용기 목사님이 이제 은퇴를 하시니까 이 복음의 촛대가 어느 교회로 갈까 하다가 이제 이명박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므로 소망교회로 가게 된 겁니다. 소망교회로. 근데 이제 문제는 여러분이 박수를 세게 칠 준비를 한번 하십시오. <laughs> 나는 이 복음의 촛대가 우리 교회로 오라고 계속 기도하고 있었는데 <laughs> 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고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이루는 이 복음의 촛대가 여러분 교회에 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여러분 교회의 부흥의 잠재력은 상상할 수 없고 인간으로 측량할 수 없을 줄 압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점점 여러분 기도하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이 더 세어져서 예수 한국 복음 통일은 누가 이루었냐? 사랑하는 교회가 이루었다. 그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속보이시기에 우리 교회에게.